점점 무너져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에게 말을 꺼내기도 어렵고 내가 나서서 바꿀 수 있는 것도 없어 보여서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자리. 성경 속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려 하신다는 사실을 먼저 알게 되었습니다. 무너져가는 사람을 보며 우리는 묻습니다.
왜 하필 내가 이걸 보게 됐을까?
소돔과 고모라는 아브라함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일을 아브라함에게 먼저 알리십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성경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안다고 말합니다. 마치 친구와 대화하듯 앞으로의 계획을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동행하는 사람에게 그분의 마음과 계획을 나누십니다. 무너지는 현실을 알게 된 것은 그 관계의 결과입니다. 무너지는 사람을 보며 가장 괴로운 건 아무것도 해줄 것이 없다고 느낄 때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라.
아브라함은 끈질기게 매달립니다. 무려 6차례에 걸쳐 그 도시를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두 승낙하셨습니다. 중보란 모든 것을 바꾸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결국 무너짐은 현실이 되고 아무것도 나아진 것이 없어 보입니다.
뭐야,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었잖아.
소돔과 고모라는 결국 멸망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중보의 결과를 쉽게 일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롯과 그의 가족을 구원하셨다.
이것은 마치 아브라함의 중보 내용과 다른 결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아시고 헤아릴 수 없는 방법으로 그것을 이루셨습니다. 중보는 반드시 누군가의 인생을 살려냅니다. 어쩌면 우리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롯일지도 모릅니다. 롯은 몰랐지만 누군가 그를 위해 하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직 무너지지 않은 이유는 누군가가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중보자의 자리를 비워두지 않으십니다. 나를 위해 중보한 누군가를 위해, 내가 중보해야 할 누군가를 위해.